예비 집사님들을 포함한 랜선 집사님들 안녕하세요. 캣츠맨입니다. 요즘 날이 갈수록 저를 포함한 많은 자취생분들이 고양이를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양이의 인기가 많아진 만큼 많은 자취생분들이 원룸에서 고양이를 키우고 싶어합니다. 원룸에서 자취를 하며 고양이를 키운다는 것은 결코 쉽지만은 않지만 고양이를 향한 애정과 잘 키우겠다는 의지, 배려심, 경제 상황이 뒷받침해준다면 결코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귀엽다는 이유만으로 조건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은 채 키우기 시작한다면 나중에 후회를 하여 파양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 꼭 신중하게 결정하길 바랍니다. 키우기 전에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먼저 가장 중요한 비용적인 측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필수 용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이 두 개인 이유는 최근에 요미가 급성장을 하면서 크기에 맞춰 바꿔주었기 때문입니다. 화장실이 너무 작으면 볼일을 제대로 보지 못하기 때문에 고양이가 자라면 꼭 바꿔줘야 합니다. 각각 만원, 2만원 해서 총 3만원이 들었답니다. 다음으로 숨숨집입니다. 고양이는 좁고 어두운 혼자만의 공간을 좋아하기 때문에 저렇게 작은 틈이 있는 집이 있으면 안정감을 줍니다. 15,000원 정도에 구입하였습니다. 스크래처도 하나 필요합니다. 고양이 발톱은 많이 날카롭기 때문에 스스로 스크래처를 이용하여 관리할 수 있도록 해주어야 합니다. 다이소에서 5,000원 정도에 구입하였습니다. 장난감들도 필요합니다. 강아지처럼 집 밖에 산책을 나가지 못하는 고양이들에게 장난감은 필수품입니다. 하나하나 가격은 대체로 싼 편이지만 금방금방 고장내기 때문에 자주 사줘야 합니다. 다 합치면 2만원 정도 소비를 한 것 같습니다. 고양이 사료 그릇도 필요합니다. 사료 그릇은 평균적으로 만원에서 2만원 정도 하는 편입니다. 다음으로 정수기입니다. 정수기는 물이 모자르면 자동으로 물을 채워주기 때문에 제가 집 밖에 나가 있더라도 고양이가 충분한 양의 물을 마실 수 있도록 해줍니다. 만원 정도에 구입하였습니다. 모래는 화장실만큼이나 중요하고 필수적입니다. 벤토나이트와 두부모래 두 종류가 있는데 둘 다 써보시면서 고양이의 취향에 맞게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냥이는 아직 작은 편이라 한 달에 1.5만원 정도 드는 것 같습니다. 사료는 사실상 정말 가장 중요한 필수품입니다. 한 달 기준 2kg에 2만원짜리를 먹이고 있답니다. 다음으로 이동장입니다. 고양이는 절대 강아지처럼 목줄을 하고 산책을 시킨다고 데려나가시면 안되기 때문에 사실상 필수품입니다. 꼭 이동장에 넣어서 데리고 다니셔야 합니다. 저는 주로 병원 데려갈 때 사용합니다. 15,000원 정도에 구입하였습니다. 빗도 필요하겠죠. 고양이는 스스로 그루밍을 하여 털을 잘 관리하기는 하지만 저희 냥이는 장모종이라 털 날림이 많이 심하여 한 번씩 빗질을 해주어 털 관리를 해준답니다. 3,000원 정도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발톱깎이도 필요합니다. 발톱도 한 번씩 관리를 해주어 집사님들의 몸도 보호해야 한답니다. 다이소에서 1,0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고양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츄르입니다. 진짜 세상에서 제일 좋아합니다. 이거 하나만 있으면 화난 고양이도 단번에 웃게 만듭니다. 너무 자주 주면 안 좋기 때문에 적정량 조절해서 주어야 합니다. 한 달에 5,000원 정도 듭니다. 고양이 똥냄새 제거를 위한 탈취제도 있습니다. 3,000원에 구입하였습니다. 이건 필수는 아니지만 저는 전선 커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미 저희 냥이는 제 이어폰 충전기 두 개나 해먹었기 때문에 고민 없이 바로 구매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양이 담요도 필요하답니다. 저는 집에서 사용하던 작은 담요를 고양이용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필수는 아니지만 담요처럼 폭신폭신한 고양이용 이불이 있으면 고양이가 여기다가 꾹꾹이 하면서 골골송을 부릅니다. 기분이 좋다는 뜻이죠. 여기까지가 최소한의 물품들만 일단 나열을 한 건데 이것만 해도 15만 5천원이라는 금액이 나옵니다. 병원 비용에 대한 부분도 빠질 수 없는데요. 아무리 집에만 있는다 하더라도 예방접종도 맞아야 하고 번식을 안 할 거라면 중성화 수술도 해야 합니다. 병원비는 병원에 따라 큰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정확히 말씀은 못 드리지만 제가 다닌 병원 기준으로 예방접종 3차까지 모두 14만원이었고 중성화 수술은 곧 시킬 예정인데 20만원 정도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캣타워에 대한 부분도 고려해야 하는데요. 저희 집은 복층이기 때문에 계단으로 대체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높은 장롱도 자주 애용하고 있어 캣타워는 굳이 구매하지 않았습니다. 비용적인 부분은 이 정도로 정리해 볼 수 있는데 제가 정말 대학생의 입장에서 최소한의 알뜰한 비용으로 정리를 했지만 총 49만원이라는 비용이 나옵니다. 즉 고양이를 키우고 싶다면 50만원은 첫 달에 내 아이에게 투자할 만큼의 여유가 있어야 합니다. 저 또한 정말 키우고 싶었기 때문에 제 생활비를 줄여가면서 냥이에게 투자를 했습니다. 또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밥과 물, 화장실을 치워줄 만큼의 부지런함도 있어야 한답니다. 단순히 주변 혹은 인터넷을 보고 고양이가 귀엽다는 생각 하나만으로 충동적으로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한다면 나중에 고양이와 집사님 모두에게 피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고양이를 입양하시고 싶으시다면 경제적 여유와 책임감과 부지런함을 꼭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신 후에 신중하게 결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외에 고양이를 키우기 시작할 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